안녕하세요, 니베어입니다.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생방을 켰어요. 목소리 작은 점 죄송합니다. 지금 밖에 부모님 계셔가지고 혼자 지금 방에서 문을 닫고 침대 속에서 생방을 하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연우 안녕. 박연우 안녕. 내 목소리 들려? 내 목소리 들려? 지금 밖에 부모님이 주무셔가지고 크게 말을 못해요. 시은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다들 안 자고 있었구나. <laughs> 내일 여행을 가는데 내일 새벽 6시, 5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잠이 안 와. 잘 들려? 오, 진짜 좋은데. 아니, 아까 그럼 계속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벌써 3명이나 봐. 아, 대박. 아, 더워. 내 목소리 큰가? 잘 들려? 그렇구나. 그 뭐지? 내일 여행을 가가지고 일찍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아까 그 다리 찢기 강좌를 올렸는데 그게 무려 5시간 편집한 영상이에요. 꼭 한번 가서 봐주세요. 오늘 뭐가 오늘이지? 이게 생방송이랑 댓글이랑 또 장이 안 맞아가지고. 안녕, 여긴 점심 학교 중간고사 기간이며 아, 힘내. 언니 힘내. 여기는 새벽이요. 새벽 1시 15분 맞나? 15분. 아, 그냥 덥다. 어쨌든 내일 여행을 가가지고 지금 얼른 자야 하는데 안 자고 있어요. 아, 미국은 점심이군. 전우희선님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나요? 약간 ASMR은 아니지만 약간 ASMR 같은 분위기, 어두침침하고 ASMR 같은 분위기. <laughs> 네, 지금 침대 속에서 몰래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나올 수가 없어요. 아, 더워. 진짜 덥다. 아, 더워요.
여행 갈 때 6시에 일어나면 지금 1시니까 오늘 가는 거 아닌가? 사실상 시간으로 따지면 그게 맞기는 맞네. <laughs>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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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아, 졸리다. 근데 아까 졸리는데 잠이 안 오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어쨌든 아까 무사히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편해요. 드디어 내일이 마지막 중간고사. 다음 주부터 2학기 시작. 유유유. 아이고. 없나봐. 원래 미국은 여름방학이 짧아가지고. 근데 한국은 오히려 여름방학이 짧고 겨울방학이 길어. 신기한 것 같아. <laughs> 미국이랑 반대요. 미국은 막 여름방학이 2개월밖에 안, 2개월, 3개월 이런데 겨울방학 2주인가 2주, 3주 이러거든요. 근데 한국은 두 달이 겨울방학이고 한 달이 여름방학이. 나도야 잠안옴. 그치 그치. 아 진짜 더워 더워 더워. 아, 시원하다. 아이, 아무것도 안 보이나. 나 얼굴도 안 보여. 지금 셀카 모드로 있어요. 셀카 모드로 있는 얼굴이 안 보여. 보이게 할 수 있게 해놔야겠다. 보여요? 보이죠 보이죠? 여기. 헐, 내 눈이다. 아, 눈 아파. 무섭나? 보이죠? 미국 되게 길어. 3개월 여름방학, 2주 겨울방학. 내 말 맞았다. 한국은 겨울방학이 두 달이고 여름방학이 한 달. 2월 1일에 개학이 2월 1일에 우리 언니 졸업이야. 아, 고등학교 졸업인가? 고등학교 졸업이면 짱 좋겠다. 대학생이잖아. 2월 1일에 우린 2월 6일인데 좋겠지. 아, 진짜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 아니 생각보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되게 적을 줄 알았는데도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텐데 다들 이어폰 끼셨나봐요.
이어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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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폰. 죄송합니다. 고딩 졸업. 아, 좋겠다, 고등학교. 아, 저희 사촌 언니도 고등학교 졸업을 했는데 진짜 서울대 진짜 공부 잘하고 완전 서울 예술고등학교 나왔어요. 진짜 가기 힘든 서울 선화도 아니고 서울 예고 갔는데 서울대 진짜 공부도 잘 음악도 잘하는데 서울대가 넣었다가 떨어져가지고 즉 다시 이화여대 넣었다 이화여대 붙었어요. 아니 배야, 나도 유튜브 라이브 하고 싶은데 너도 들어오면 좋겠다. 알았어, 들어갈 수 있으면 갈게. 시간이 된다면. 좋아요 일단 고마워. 근데 내가 이 계정으로는 생방 안 하고 영상 안 올려가지고 조금 약간 활동이 적을 수도 있어. 저는 그럼 여기서 자기 위해서 네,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윤이도 얼른 자고 지우 언제가 편해? 나는 방학 때가 너무 바빠가지고 학원이 좀 많아서 잘 못 들어오기는 해. 근데 들어갈게. 그거는 언니 행아웃으로 같이 얘기하자. 행아웃으로 내가 먼저 보낼게. 근데 지금은 지금 새벽 1시 반이어가지고 얼른 자야 돼가지고. 그러면 저는 내일 여행 잘 다녀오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설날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